그 손 내려놔, 조니 링고. 그 손에 반딱반딱거리는 거 뭐야?
이거 이거 하모니카예요. 응? 노래하라면서요. 난 이래서 서부가 싫어. 죄다 거칠고 제멋대로의 배려나 예의라곤 찾아볼 수 없는 무법자들의 천지. 정말 싫어. 모래바람도 찌는 태양도 뾰족한 선인장도 나는 무섭답니다. 어어어어 왜 날 좀 더 예쁘게 어어어어 다뤄줄 수 없나요? 어어어어 난 한떨기 꽃처럼 어어어어 여리고 부드러운 사람인데 예예예 부디 예쁘게 좀 더 부드럽게 그저 사랑스럽게 그리 안 되나요? 부디 예쁘게 예예 부드럽게 사랑스럽게 예예 그리 안 되나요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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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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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flower, 라샤랄랄라.
네, 안 돼, 안 돼. 도저히 못 봐주겠고. 어서 네 정체를 드러내. 이 피도 눈물도 없는 악당, 내 아버지의 원수야!
아유, 아유, 오해입니다. 저는 조니 링고도 당신 아버지의 원수도 아니랍니다.
그 말을 나더러 믿으라는 거야?
아니 대체 대체 제가 어딜 봐서 그런 흉악한 악당이랑 자꾸 비교가 되는 거죠?
하! 몰라서 묻는 거야.
그거 왜 카메라 대고 이렇게 해요? 정말 정말 못됐어 진짜. 우리 엄마는 늘 말씀하셨어요. 잭, 엄만 떡을 설 테니 넌 이 사회에 팽배한 외모 지상주의를 꼭 이겨내거라. 그리고 담대하라. 그런데 오늘도 여지없이
황당 그 자체로.
우리 엄마가 꾼 어? 내 태몽은 오렌지였죠. 아주 귀엽고 예쁜 싱그러운 오렌지. 오렌지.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요. 보기엔 이래봬도 속은 과즙이에요. 어어어어 왜 날 좀 더 따스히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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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바라볼 순 없나요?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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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난 한 마리 새처럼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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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겁 많고 애처로운 사람인데 yeah, yeah, yeah. 부디 예쁘게 좀 더 부드럽게 그저 사랑스럽게 그리 안 되나요? 부디 예쁘게 yeah, yeah. 부드럽게 사랑스럽게 yeah, yeah. 그리 안 되나요? 부디 예쁘게 좀 더 부드럽게 그저 예. 부디 예쁘게 샤랄랄라 샤랄랄라 그리 안 되나요?